이번 시간에는 함수라는 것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함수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반복되는 긴 코드를 한 번만 정의하고 필요할 때 호출하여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학생들의 세 과목 평균 점수를 계산하고 등급을 매기는 프로그램을 만든다고 가정하겠습니다. 학생 1의 점수를 모두 더해 평균 점수를 계산하고 등급을 매기고, 학생 2의 점수를 모두 더해 평균 점수를 계산하고 또 등급을 매기고, 다시 또 학생 3의 점수로 등급을 구하고, 이렇게 같은 방식의 코드가 계속 반복된다면 코드가 길어지고 비효율적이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 번 반복되는 작업을 한 단어의 함수로 만들어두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쓴다면 코드의 양도 줄이고 가독성도 훨씬 좋아져 효율적일 것입니다. 즉, 함수는 이렇게 반복되는 긴 코드를 한 단어로 만들어 사용하는 것입니다. 마치 반복되는 값을 변수에 담아 사용하는 것과 비슷하죠. 이제 함수를 만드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함수의 기본적인 형태는 이렇습니다. 가장 먼저 define이라는 의미를 가진 def를 적어 함수를 선언한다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함수의 이름은 보통 그 함수가 담고 있는 작업 과정을 직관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단어로 만들게 됩니다. 함수의 이름 뒤에 괄호와 콜론을 적고 들여쓰기 후 함수로 만들 코드를 작성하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만든 함수를 사용하고 싶으면 함수 이름과 소괄호만 적어서 호출할 수 있습니다. 함수 이름을 호출하면 함수가 담고 있는 긴 코드가 실행되게 됩니다. 함수 이름을 적는 것만으로도 긴 작업 과정을 실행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이렇게 구분선과 환영합니다 문구로 구성된 인사 메시지를 여러 번 출력해야 할 때가 있다고 가정합니다. 그렇다면 이 메시지를 출력하는 작업을 이렇게 함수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인사라는 이름으로 4줄의 프린트 코드를 실행시키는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함수를 선언하고 인사 함수를 호출하면 인사 함수가 담고 있는 4줄의 프린트 코드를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 번 실행하기 위해서는 매 코드를 여러 번 작성할 필요 없이 이렇게 함수를 여러 번 호출하면 됩니다. 함수는 입력값을 받아 처리하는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입력값으로 넣고 싶은 값을 함수 이름 옆 소괄호 내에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입력값을 어떤 변수에 넣게 될지 함수 정의 단계에서 소괄호 내에 지정해 주어야 합니다. 이를 매개 변수라고 합니다. 인사함수가 받는 입력값을 name 변수에 넣겠다고 지정하겠습니다. 이 입력받은 name 변수를 사용하여 name님 환영합니다를 출력하도록 메시지를 수정했습니다.
이제 함수를 호출할 때 이름 값을 여기에 넣어서 출력해주면 철수라는 문자열이 name 변수에 대입되게 됩니다. 실행시켜보면 철수님 환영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출력됩니다. 마찬가지로 철수가 아닌 영희라는 다른 문자열을 넣어도 name이라는 매개 변수에 새로운 문자열이 대입되어 영희님 환영합니다 라는 메시지로 잘 적용되게 됩니다. 함수는 입력값을 받을 뿐 아니라 특정 값을 반환할 수도 있습니다. 마치 면, 스프 등의 재료를 냄비에 넣고 끓이면 라면이라는 결과를 반환하듯 입력값을 함수에 넣었을 때 코드 실행 후 나오는 반환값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함수의 반환값은 return이라는 키워드를 사용하여 지정할 수 있습니다. 함수의 마지막에 return 플러스 반환할 값을 적어주면 함수가 실행되고 모두 끝난 후 그 자리에 반환값을 남기게 됩니다. 즉, 함수는 매개 변수라는 입구로 입력값을 받고 함수 내 코드를 실행한 후 return이라는 출구로 반환값을 반환하는 구조인 것입니다. Add라는 이름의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매개 변수 num으로 입력값을 받아 1을 더해 반환하도록 만들겠습니다. 1을 더한 결과값을 반환하기 위해선 이렇게 return num 플러스 1을 적어주면 됩니다. 이제 함수를 호출하고 소괄호 내에 1을 더해줄 숫자 10을 넣어주면 이 함수가 실행된 후 그 자리에 11을 남기게 됩니다. 즉, add 소괄호 10은 11인 것이죠. 함수 내 코드에서는 따로 출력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 함수를 실행시켜도 터미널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return은 그저 함수가 있는 자리에 값을 남기는 역할이므로 함수 자체를 출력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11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return과 소괄호 안에 들어가는 매개 변수는 꼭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처음 작성했던 인사함수처럼 반환할 값이 없거나 입력받을 값이 없다면 작성하지 않아도 되는 옵션입니다. 복잡한 코드를 함수로 만들어 사용해 보겠습니다. 앞서 예시를 들었던 학생 등급 계산 프로그램 예제에 함수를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getStudentGrade라는 이름으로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이 함수는 매개 변수로 3개의 점수를 받게 됩니다. 매개 변수를 여러 개 받기 위해선 이렇게 콤마로 구분해주면 됩니다. 받은 매개 변수에 담긴 점수들의 평균 점수를 계산하고 등급 계산을 통해 마지막에 grade 값을 반환하는 함수입니다. A, B, C 각 학생들의 세 과목 점수를 함수에 넣어 계산하겠습니다.
함수로 만들지 않았다면 매 학생마다 이 긴 코드를 작성해 줘야 했겠지만 함수로 만들었기 때문에 함수 이름을 호출하고 매개 변수에 각 점수를 넣어주는 것만으로도 긴 코드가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실행시켜보면 각 학생마다 등급이 잘 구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든 함수를 도식화해보면 이러한 형태입니다. 이렇게 입력값으로 학생들의 점수를 받고 출력값으로 등급을 출력하는 형태입니다. 그런데 함수를 호출할 때 쓰는 방법인 함수 이름 소괄호의 형태는 지금껏 우리가 많이 봐왔던 형태입니다. 바로 print, input, range 등 이전 강의에서부터 많이 사용해왔던 기능들이 모두 함수를 호출하는 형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함수들을 내장 함수라고 합니다. 우리가 딱히 def를 사용하여 선언해주지 않아도 파이썬 내부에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함수들입니다. 우리가 직접 선언해주지 않은 것뿐이지 일반적인 함수들처럼 작동하는 것입니다. 프린트 함수의 경우 입력값으로 출력할 메시지를 받아 터미널에 출력해주는 기능을 담는 함수인 것이고, 레인지 함수의 경우 매개 변수로 받은 두 숫자 사이의 값들을 반환하도록 만드는 함수인 것입니다. 이렇게 함수는 코드의 효율성을 높여주고 유지보수에 큰 도움을 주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함수를 잘 활용해서 코드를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만드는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